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내용 같은 경우는요, 신규 아이템에 관련된 추가사항인데요, 연금석이라는 부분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업데이트 이후에 새로운 연금석이라는 아이템이 등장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보통은 아티팩트를 연금할 때 동일한 수치라든지 동일한 등급을 가지고 있어야 새로운 2단계라든지 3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새로운 아이템인 연금석 같은 경우는요, 동일한 등급과 티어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 개를 대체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진을 보면은 동일한 아티팩트와 옆에 보이면 노란색 연금석이 보여지고 있죠. 이 부분을 대체를 해가지고 새로운 등급으로 올려주는 상황이 또 발생을 하는 거예요. 재료가 다른 아티팩트를 가지고 있더라도 연금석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선 더 황당한 건 뭐냐면요, 기존의 아티팩트를 하나만 넣고 두 개까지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석 같은 경우는 1tier부터 2tier, 3tier 또 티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자, 기존에 힘들게 이거를 현질해가지고 뽑고 사고 하셔가지고 올린 분들은 야, 좀 허무하고 허탈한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 아직 이 부분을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뭐 괜찮은 소식이라고 또 보여집니다. 하지만 로한m에서 이걸 그냥 줄 리는 없겠죠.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아티팩트 정복자 리워드 이벤트입니다. 신규 이벤트죠. 2주마다 돌아오는 거고요. 역시나 10,000원을 썼을 때 희귀 연금석 2tier짜리를 귀속 부분 하나를 주고요. 50,000원을 써도 2tier 하나, 30만원에도 3tier, 40만원에도 3tier, 50만원에도 3tier, 이런 식으로 돈을 쓰는 만큼 희귀연금석에 관련된 티어를 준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리워드와 항상 동일하게 나오는 부분이죠. 루비 사용 이벤트입니다. 1000루비부터 5만루비까지 존재를 하고요. 1000루비는요 희귀연금석 2tier짜리, 5000루비는 2tier 똑같이 쭉 진행돼서 4만원까지는요 3tier까지 주고요. 마지막 5만루비를 썼을 때는요 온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을 주는 걸로 마무리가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정복자 루비 사용이라든지 리워드 이벤트가 갈수록 현질 요소를 부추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들고요. 새로운 이벤트라든지 컨텐츠가 나왔을 때는 바로 현금을 안 쓰는 게 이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티팩트에 관련된 부분 정말 힘들게 현질하신 분들 계실 텐데 한순간에 너무 똥값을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요즘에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뭐 무소과금이라든지 중소과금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일지 몰라도요. 자, 정복자에 관련된 출석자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1일차부터 6일차까지는요 희귀 연금석 1tier를 주고요. 7일차에는 ancient 스킬 강화석, 8일차부터 14일차까지는 그대로 반복이 되고요. 모두 출석했을 때는 웨폰 아티팩트 상자, 고대 귀속, 뭐 이런 전체적인 부분이 무소과금 분들이라든지 신규 유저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일 거라고 다시 한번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핵과금러들한테는 조금은 자, 이번에 새로운 이벤트 중에 하나죠. 웨폰 아티팩트 뽑기 확률이 이벤트가 up이 된다고 합니다. 8월 27일부터 9월 10일 2주간 진행되고 있고요. 고대부터 전설 등급 획득 확률이 2배로 증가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거기다 조합석 합성 비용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일주일 동안 진행되고 있고요. 합성 시 50% 할인된다고 합니다. 합성 비용이 할인된 만큼 전설 조합석에 관련된 획득 확률도 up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던전 정복 이벤트인데요, 여러분들. 8월 27일부터 9월 10일까지 이건 역시 2주간 진행되고 있고요. 대표 던전 중에 하나죠. 라콘 던전과 심연의 동굴 시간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10시간과 심연의 동굴 3시간 이런 식으로 줬는데요. 약 2배가량 상승이 되네요. 라콘 던전은 20시간, 심연의 동굴은 6시간으로 변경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2주마다 돌아오는 신규 상품 코너죠. 아티팩트 정복 스페셜 패키지를 판매를 하는데요. 가격은 10만 9천원이고요. 희귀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 3tier짜리 확정이에요. 2개를 주고요. 희귀 연금석 3T짜리 귀속 2개를 준다고 합니다. 서버당 5번 구입이 가능하네요. 자, 전투지원 선물상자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강화된 가속주문서, 속력주문서, 강공물약, 치명물약, 회복물약, 수호물약까지 10개씩 주고요. 무료로 풀어주는 거니까 이 부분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에도네의 상자 이런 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구성품 한번 보죠. 페르소나, 크리스탈 결정, 모험가 인장 쭉 나오고요. 오닉스 장비 파편, 장신구 파편, 모신과 주신에 관련된 가오 나오고요. 쭉 코스튬 나오고 신화 정령석, 장비 강화석, 자, 연금석 상자가 나오는데요. 야, 희귀 연금석 3tier가 최소고요. 그 다음에 영웅연금석 2tier, 고대연금석 1tier, 전설연금석, 야, 이 전설연금석까지 나오네, 여기서. 이 부분 거래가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
왜 놀라고 지랄들이야.
자, 현질을 너무 부추기는 부분인데 기존에 만든 것들이 똥가격이 되기 위한 그런 현질 유도가 아닌가 생각돼서 솔직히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자, 에도네의 상자 패키지 판매네요. 서버 1회고요. 55,000원에 10개 주는 거 패키지로 판매됩니다. 자, 기존에 오픈되고 이벤트 되었던 내용품들, 바로 핫서머 출석 체크랑 리워드, 루비 사용, 레벨업에 관련된 이벤트, 기존에 핫서머 이벤트가 계속 꾸준하게 진행됐기 때문에 레벨업 하는데 많은 도움을 됐었거든요. 이 부분도 종료된다고 하고요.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선물 상자라든지 한정 패키지 같은 거 판매 종료한다고 합니다. 어차피 이 부분 새로운 부분으로 또다시 나오기 때문에 아쉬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소식과 패키지 상품들이 쭉 나왔는데, 그냥 조금 아쉬운 게 무소과금 분들은 정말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정말 로한m을 한 주축으로 끌고 가는 핵과금노분들의 한숨소리가 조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뭐 조금 지금부터 시작하실 분들은 요런 이벤트 이용하셔갖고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여러분들. 그러면요, 오늘 내용 여기서 정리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